이제는 서울에서 비행기를 타면 1시간이면 닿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제주도죠. 하지만 조선시대에는 바다 건너 가장 멀고 험한 최악의 유배지이기도 했습니다. 제주 유배의 역사와 인물들을 조명하기 위한 특별 전시가 마련됐다고 하는데요. 이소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고국의 존망은 소식조차 끊어지고 연기 깔린 강물결 외딴 배에 누웠구나.
조선 15대 임금으로 국정을 이끌다가 폐위된 광해군이 제주 유배지에서 쓴 시입니다.
임금으로 있었던 15년보다 더 긴 시간, 19년이란 기간 동안 유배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중에 마지막 4년 4개월을 제주에서 유배 생활을 하시다가 돌아가시게 됩니다.
최고 권력자에서부터 왕족과 사대부 등 정치적 이유로 제주에 온 유배인은 조선시대 260여 명. 제주 유배 역사와 인물들을 조명하기 위해 특별 전시가 마련됐습니다.
제주도는 그냥 아름다운 섬이라고 생각했는데 유배지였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 많은 정치가들이 제주도로 유배를 왔구나라는 생각도 했고.
특히 유학의 불모지였던 제주에 유학의 바람을 불러일으켰던 오현과 유배인에게 학문을 배워 과거 시험에 합격한 제자들의 자료, 유배인들이 쓴 현판 등 100여 점이 소개됩니다.
자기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갈고 닦는 측면들이 있었고, 자기가 가진 모든 학문과 정보들을 배움의 길이 좀 많이 부족했던 제주 유생들과 주민들에게 많이 나누어졌습니다.
전시뿐 아니라 제주에서 완성된 추사 김정희의 세한도 가상체험과 현장 답사 등도 진행됩니다. 제주에서 처음으로 열린 유배인 이야기 특별전시는 내년 3월까지 국립제주박물관에서 이어집니다. MBC NEWS 이소연입니다.